안녕하세요. 정연네 집밥입니다. 이번에 할 요리는요, 콜라빈하고요 비트하고 같이 이렇게 깎아 가지고요 콜라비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콜라비는 삼 킬로그램고요, 비트는 일 킬로그램입니다. 그럼 깎은 콜라빈하고요 비트하고 같이 잘라 보겠습니다. 콜라빈하고요 비트하고 합해서 사 킬로그램거든요. 예. 설탕으로만 수분을 뺄 겁니다. 그렇다고 설탕으로 뺀다고 해서요, 이 콜라빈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수분만 빠지기 때문에 달지를 않습니다. 달 것 같아도요 전혀 안 답니다. 그래가지고 두 번째로 또 양념을 할 겁니다. 콜라빈하고 비트하고 사 킬로그램니까요. 음, 흑설탕은 팔백 그램입니다. 콜라빈이요, 장아찌는 잘 안 담아 먹거든요. 그래서 장아찌를 한번 담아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이렇게 담가 놓고요. 설탕 이렇게 수북에 올려주세요. 자, 같이 물들으라고요. 비트도 조금 놔두세요. 올려주세요. 이렇게 놔두시면요, 자, 수분이 빠집니다. 이게 많아서요, 예, 누르기로 눌, 안 눌러지거든요. 이대로 그냥 닫아가지고요, 콜라빈을요 수분이 빠지거든요. 그때 누르기로 눌러주세요. 누르기가 없는 분들은요, 페피팅 물을 넣어가지고요, 그렇게 깍 눌러주면 됩니다. 며칠 걸리는지요 관찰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콜라빈 장아찌가요 현재로 이틀 됐습니다.
콜라비는요, 한지가 딱 이틀 됐습니다. 이거는 비트고요. 이거는 콜라비입니다. 수분이 다 빠졌습니다. 원래 이게 아주 단단한 거거든요. 좀 말랑말랑해졌습니다. 설탕으로 이렇게 수분을 뺐으니까요. 안 달게 해가지고요. 간장으로요, 콜라빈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물을요, 다시 사용하시려면요, 한번 끓여 가지고요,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잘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버리겠습니다. 콜라빈 장아찌에 들어가는 재료입니다. 설탕으로요 절였기 때문에요, 이게 이 차로는 당기 전혀 안 들어갑니다. 컵은요, 맥주컵입니다. 간장, 진간장 두 컵 반이고요. 소주 두 컵이고요. 이거는 육수물 두 컵이고요. 이거는 식초 한 컵, 이건 미림 한 컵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럼 한번 배합을 해 보겠습니다. 자, 설탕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바로 여기다가 배합을 하겠습니다. 진간장요, 두 컵 반입니다. 간을 맞춰주고요. 술은 방부제 역할을 해줍니다. 소주는 두 컵입니다. 육수물은요, 두 컵입니다. 자, 메르치를 각종 야채하고요, 우러내 가지고요, 담백하라고 였습니다. 두 컵입니다. 식초입니다. 많이 시지 않는 식초거든요. 한 컵입니다. 이게는 미림입니다. 미림도 한 컵입니다. 이대로 이어주세요. 비트하고요, 이렇게 같이 하니까요, 이렇게 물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보기가 좋습니다. 이대로요, 이제 누르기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콜라비 장아찌를요, 이제 며칠 되는가 관찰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콜라빈 장아찌가요, 이틀 재웠다가요, 또 이틀 재웠으니까 지금 사 일 만에 완성이 됐습니다. 비트하고요 같이 됐습니다. 이대로 이제 냉장고 보관하시고요. 자, 콜라빈하고요 비트하고 이렇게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 콜라빈이요 좀 딱딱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장아찌를 만드니까요 그렇게 딱딱하지 않습니다. 보들보들해졌습니다. 한번 씻어서요 무쳐 보겠습니다. 이거는요 콜라빈이고요, 이거는 비트입니다. 콜라빈 무침을 담아 보겠습니다. 깨소금 조금 넣고요, 실파하고 홍고추도 조금 넣고요, 매실 액기스입니다. 매실 액기스도 조금 넣고요, 마늘도 조금 넣고요, 고춧가루는 반 큰술 넣고요, 참기름도 조금 넣습니다. 자, 무침이 완성됐습니다. 이거는 콜라빈 장아찌고요, 이거는 무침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